안녕하세요. ITQ 엑셀 시험 문제풀이를 4차시로 나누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그 시험장에 가면 이렇게 엑셀을 실행하면 나타나는 화면에서 새 통합 문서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시트 1로 되어 있는 부분 옆에 동그라미 안에 플러스 기호되어 있는 부분 있죠. 새 시트죠. 그 부분을 두 번 클릭해서 시트 2를 다시 더블 클릭하고 제1작업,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시트 2 더블 클릭하고 제2작업, 그 다음 시트 3도 더블 클릭하고 제3작업. 네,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 내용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그 입력을 먼저 해놨고요. 문제는 오른쪽에 보는 이와 같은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오른쪽에 보이는 이 내용대로 여기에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아래에 또 그 제시된 조건들이 있습니다. 이 제시된 조건대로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함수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 함수 문제를 다 풀어서 작업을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이제 1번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 처음에 이제 여기 입력할 때는 이와 같이 똑같이 입력을 하시는데, 여기에 그 맨 첫 번째에 있는 요 A 부분 있죠. 이 A 부분에서 열 너비를 1로 만들어 줘야 되겠죠. 물론 1 시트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1작업부터 시작해서 3작업까지 전체적으로 1작업에서 Shift를 누르고 3작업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윗부분 여기 클릭하면 모두 선택되죠. 그리고 여기 맑은 코딩이라고 윗부분에 되어 있는데 이것을 굴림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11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A 2열에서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열 너비 그리고 1로 바꿔주시고 확인. 그런 다음에 화면을 한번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1작업을 눌러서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보셨던 이와 같은 작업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는 그 제가 시험 교재로 만들어 놓은 거니까 여기에서 따로 이렇게 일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시험장에서는 방금 전에 했던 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입력을 할 때 여기에 보시면 두 줄 입력하는 부분 있죠. 네, 이 부분은 최저가라고 입력한 상태에서 Alt 누르고 엔터를 쳐서 다음 줄로 내려가서 이어서 단위 그리고 원이라고 입력하시면 되고요. 여기 음식물 처리 방식도 그런 식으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B에서 4의 첫 행이 제품 코드가 B의 4열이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E의 4열에다가 제품 코드 해가지고서 이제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입력한 내용에서 여기 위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통 비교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결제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윗부분이 조금 넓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1번, 2번, 3번 네, 이 행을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행 높이를 선택을 하고 행 높이는 25로 해주겠습니다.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요 아랫부분에 있는 요 부분은 행 높이를 22로만 하겠습니다. 행 높이 네, 22. 네, 그리고 이제 윗부분에다가 요 음식물 쓰레기통 비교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여기 삽입 누르시고 그 다음에 도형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평행사변형 이거 누르고 그 다음에 한 이 정도에서부터 시작해서 네, 이렇게 만드시고 그 다음에 홈에 가서 여기 색을 노란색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음식물 쓰레기통 비교라고 입력을 하신 다음에 세 번을 클릭하시면 전체가 이렇게 범위가 지정이 되죠. 이 상태에서 지금 제시되고 있는 내용을 보시면 모든 데이터는 굴림 11이라고 그래서 아까 굴림 11로 만들었고요. 제목은 평행사변형이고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에 주고 그 다음에 굴림 24 검정 굵게 노랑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글자를 세 번 클릭하고 여기를 굴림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옆에서 2, 20, 그리고 진하게, 그리고 검은색이죠. 그래서 여기 빨간색 대부분 글꼴색을 검정색으로 바꿔주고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위아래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좌우 수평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쓰레기통이겠네요. 그리고 도형 서식으로 가서요. 여기 부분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으로 가서 오른쪽에 나타나는 창에서 두 번째 거 효과 부분 눌러주시고요. 그림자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미리 설정 부분 눌러서 옵셋 오른쪽, 예, 옵셋 오른쪽 두 번째 줄 첫 번째 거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그림자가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결재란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죠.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결재란에 보면 확인, 담당, 팀장, 본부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담당, 팀장, 본부장. 네, 그러면 이 작업으로 가서 여기 빈 곳에다가 확인, 담당, 팀장, 본부장 라고 입력을 하시고 확인 부분을 마우스로 범위를 잡은 다음에 병합 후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범위를 잡고 네, 여기에 선 모양에서 모든 테두리에 선을 그어주십니다. 그리고 B 확인 부분에 있는 이 B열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열 너비를 4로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담당 팀장, 본부장은 마우스 오른쪽 열 너비 7.5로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행 높이는 첫 번째 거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행 높이 17.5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 3번 행은 행 높이를 40으로 맞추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고 여기 첫 번째 있는 확인 부분 선택한 다음에 여기 오른쪽 보기 밑에 보면 방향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 눌러서 세로 쓰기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담당 팀장, 본부장 이 부분 전체적으로 선택하고 가운데 맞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선택을 하시고 여기 복사 그리고 그림으로 복사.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이 부분에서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붙여넣기. 그래서 옆에다가 놓고요. 선택을 하고 조금 자, 그러면 이제 그 여기 보이는 거와 같이 이 뒤쪽에는 여기에 들어있는 눈금선이 들어있지 않죠? 보이지 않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기 누르시고 그 다음에 눈금선이라고 있죠? 이 눈금선을 빼주면은 이제 눈금선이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옆에 거를 보면서 작업을 좀 해보겠습니다. 임의의 셀에 결재란을 작성하여 그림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치기를 하시오. 단 원본은 삭제하세요. 그랬습니다. 자, 원본이 있는 부분에 가서 범위를 잡고 삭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주황색으로 채우기를 하세요. 그랬습니다. 보니까 여기 제품 코드 그리고 무게 감소량입니다. 그래서 마우스로 이렇게 범위를 주시고, 자, 조금 보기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일단은 선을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범위를 잡고 홈에 가서 보시면 여기 모든 테두리가 있죠. 그래서 모두 선을 나타나게 한 다음에 여기 왼 윗부분 마우스로 범위 잡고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제품 코드하고 그다음에 무게 감소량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요 페인트통 있는 부분 눌러서 여기 주황색으로 변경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스마트홈 제품 개수나 이런 부분이 두 줄로 되어 있네요. 스마트폰 제품 개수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날짜 있는 부분까지 선택하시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아래도 범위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리고 그 밑에는 쳐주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셀 서식 여기에 테두리, 그래서 한 요 정도에서 한번 클릭하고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대각선이 그려지죠. 그래서 이제 확인하시면 여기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소비 전력은 음식물 처리 방식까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범위 잡고 그 다음에 병합 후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옆으로 좀 늘려야 될 부분이 글자가 이렇게 겹치는 잘 안 보이는 부분은 옆으로 좀 이렇게 늘려주시고요.
이는 또 제목이 좀 잘 안 보이니까 넓혀주고, 또 이 부분도 네, 이렇게 넓혀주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범위를 잡고 일단 가운데 맞춤 하겠습니다. 가운데 맞춤. 나머지 숫자 부분들은 오른쪽 맞춤을 하겠고요. 그래서 이 부분 네, 이렇게 된 부분 선택하시고 오른쪽 쪽 맞춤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주황으로 했고요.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H14 셀의 제품 코드를 범위가 B5에서 B12까지 영역이 선택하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 제품 코드 이 부분에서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요 데이터 그리고 유효성 검사, 여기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고 있죠. 네, 여기 누르시고 데이터 유효성 검사 눌러주고요. 네, 모든 값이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고 목록으로 바꿔주시고, 원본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제품 코드 여기에 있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드래그 하셔서 놓고 확인. 그렇게 하면 여기에 클릭해 보면 여기와 같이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의해서 내용이 나오죠. 첫 번째 거를 선택해서 나타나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셀 서식에서 G5에서 G12까지 숫자 뒤에다가 이와 같은 부분으로 표시해서 이렇게 나타나도록 하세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마우스 범위 지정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그 다음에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 요 뒷부분 G표준, G 슬래시 표준 뒷부분에다가 쌍따옴표 반드시 하시고, 그 다음에 W 슬래시 H 또 쌍따옴표를 이렇게 닫아주면 여기 미리 보기에 이와 같이 제시되어 있는 내용과 같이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시고 확인. 그러면 이와 같이 작업이 됩니다. 그 다음에 E5에서 E12까지, E5에서 E12까지를 범위를 지정하고 유통사라고 이름을 정의하시오 그랬습니다. 이렇게 범위를 지정한 상태에서 여기 위에 E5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유통사라고 하시고 엔터 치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이름이 정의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쪽에 왼쪽에 있는 거는 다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이제 함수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반드시 주어진 함수를 이용해서 값을 구하시오. 그리고 결과값을 직접 입력하면 해당 셀은 0점 처리됩니다.
자, 음식물 처리 방식의 제품 코드의 세 번째의 값이 1이면 여기 제품 코드에 보시면 맨 밑에 걸 한번 보겠습니다. H71003이죠. 첫 번째가 1이, 첫 번째가 H고 두 번째가 7이고 세 번째가 1이죠. 그 값이 1이면 건조분쇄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 건조분쇄가 돼야 되겠죠. 요거는 이제 choose 함수를 사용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choose 함수는 제시된 내용에 1이면은 건조분쇄, 2면은 미생물 발효, 3이면은 냉장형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해주는 함수죠. 그리고 이제 MID 함수를 사용을 했네요. MID 함수는 중간에서 값을 취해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이 함수 중에서 이 내용 데이터 중에서 몇 번째에서 몇 글자를 끄집어낼 것이냐 하는 것이 MID 함수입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클릭하시고 는 equal하고 CHO 하면은 choose 함수가 나타나죠. 네, 더블 클릭하시면은 지금 상태로 이제 그 함수가 완성이 되고요. 이 위쪽에 fx를 눌러주시면은 이제 함수 마법사가 돼서 좀 더 쉽게 입력할 수 있죠. 자, index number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MID 함수를 쓰게 돼 있죠. 이어서 choose 함수와 MID 함수. 여기다가 MID라고 입력을 하고요. 괄호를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식 입력줄에 한번 클릭하시면 이제 MID 함수 상태가 됩니다. 자, 텍스트 부분에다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제품 코드죠. 제품 코드에 몇 번째 값입니까? 세 번째 값이죠. 여기 H71이니까요. 3이고요. 세 번째 값에서 한 글자 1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세 번째 값이 1이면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여기에 choose를 눌러주시면은 이와 같이 choose 함수로 다시 돌아갑니다. 수식 입력줄에 여기 choose 눌러줍니다. 그리고 value에 1이면은 건조 분쇄고요. 그 다음에 2면은 미생물 발효, 3이면은 냉장형. 네, 이렇게 1, 2, 3이 됐죠. 그리고 확인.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부분, 첫 번째 있는 여기 이 부분이요. B12 부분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이제 첫 번째 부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서 지금 상태로 엔터 쳐주시고 지금 상태에서 복사를 하면 쭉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이쪽 오른쪽에 모서리에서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복사가 되죠. 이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 이 부분 누르고 서식 없이 채우기를 합니다. 서식을 같이 채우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굵은 그 선이 온다든가 이런 부분이 생기니까요. 서식 없이 챙기는 걸로 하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글자가 1이면 건조 분쇄고요. 여기 지금 두 번째 건 2죠. 여기 2고, 네, 여기 세 번째 건 냉장, 예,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 문제는 처리를 했고요. 2번 문제는 무게 감소량을 내림차순 순위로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그래서 비고 여기에다가 클릭하시고 는 함수는 rank.eq를 써요 그랬어요. 그럼 ran 하면은 여기 rank EQ가 나오죠. 더블 클릭. 그리고 여기 fx 눌러주시고요. 자, 넘버는 요 값이 무게 감소량을 내림차순으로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무게 감소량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칸에 레퍼런스 부분은 여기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아래까지 하시고 F4를 눌러줍니다. 복사를 하게 되면 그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F4를 눌러줍니다. 네, 꼭 F4를 눌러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0이면은 그냥 내림차순이나 공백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으면 내림차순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내림차순으로 순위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요. 네, 그렇게 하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구해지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복사를 하게 되면 이제 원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는데 복사를 하게 되면 그 다음 칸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밑으로, 그 다음 칸에서부터 그 밑으로 하면은 에러가 나죠. 그래서 아까 F4를 눌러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떤 범위는 고정을 시킨 겁니다. 그렇게 해서 밑으로 드래그하고 또 여기 눌러서 서식 없이 채우기. 네, 그래서 두 번째 문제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스마트홈의 제품 개수 결과값에 개를 붙이시오. dcount 함수를 쓰고 ampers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1개라고 나타나게 하겠습니다. 부분 먼저 여기 dcount부터 먼저 해야겠죠. DCO 하면은 이와 같이 나오죠. dcount A죠. 예, A 선택해 주시고요. 더블 클릭. 그 다음에 FX 들어가지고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 이 부분을 여기 제품 제목부터 시작해서 여기 끝까지 이렇게 범위 지정해 주시고요. 다시 FX 여기 두 번째 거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제품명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확인.
그럼 3이라고 나왔고요. 여기 뒷부분에다가 선택하고 ampersand 쌍따옴표, 예, 쌍따옴표, 네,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요. 다음 문제. <clears throat> 웰빙케어의 평균을 구하는 거군요. 평균은 보통 합계를 구한 다음에 나누기 뭐 개수를 하면 되겠죠. 만약에 국어, 영어, 수학이다 그러면 국어, 영어, 수학의 점수를 다 합계를 한 다음에 나누기 3을 해주면은 국어, 영어, 수학이 세 과목이니까요. 3을 해주듯이 그렇게 하면 평균을 구할 수가 있죠. 그런 방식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sum if를 사용했고 count if를 사용했습니다. Sum if는 합계를 내주는 거고요. Count if는 과목 수를 얘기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또 클릭하시고요. D, E, sum if네요. Sum if 가로 sum if 더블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fx 눌러주시고요. 자, sum if는 처음에 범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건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합계낼 범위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웰빙케어에 정의된 유통사네요. 여기 정의된 이름 유통사를 이용하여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범위는 유통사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는데요. 유통사는 어느 부분이죠? 여기 이 부분이죠. 이렇게 범위를 지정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지정하니까 어떻게 돼요? 유통사라고 나오죠. 그리고 예, 조건은 웰빙케어죠. 웰빙케어의 최저값이니까 여기다가 웰빙케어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는 여기에 있는 웰빙케어를 이렇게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범위를 합계를 낼 부분은 이 최저가죠. 이렇게 범위 지정해 주시고 예, 확인하면 이와 같이 합계가 나오죠. 이 합계가 나온 상태에서 이제 나누기 count if를 해야 되죠. 그래서 count if 하시고 더블 클릭하시고 fx 눌러주고 그 다음에 범위가 일단 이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조건은 웰빙케어죠. 범위를 지정해주면 이와 같이 이제 3이 나오죠. 그래서 확인 이렇게 하고 그러면 평균이 구해지죠. 여기에 이와 같이 평균이 구해집니다. 그래서 평균을 구하고 예, 다른 추가적인 내용은 없고요. 그 다음에 소비전력 max 함수를 사용합니다. 최대 소비전력 이 부분이죠. 그래서 는 하시고 자, 여기 max 함수 더블 클릭하시고 fx 눌러주고요. 여기 첫 번째 부분에서 소비 전력 부분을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하고 확인하면 소비 전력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게 감소량 부분 보겠습니다. 무게 감소량은 VLOOKUP 함수를 사용하는 것. H14셀에 선택한 제품 코드에 의해서 무게 감소량을 VLOOKUP 함수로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무게 감소량 부분 눌러주시고 눈하고 VLO 하면은 나오죠. 더블 클릭하고 그 다음에 FX 눌러주고요. VLOOKUP 함수의 첫 번째는 내가 찾고자 하는 값입니다. 찾고자 하는 값은 제품 코드에 의해서 무게 감소량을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품 코드를 찾아야겠죠. 제품 코드는 바로 여기 이 부분이죠. 여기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table array는 여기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제품 코드에 의한 무게 감소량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제품 코드가 있는 요 아랫부분부터 시작해서 무게 감소량 있는 여기까지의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칼럼으로 몇 번째 있느냐? 여기가 1, 2, 3, 4, 5, 6, 7의 무게 감소량 있죠. 그래서 여기 7이라고 해주고요. 그리고 끝에 있는 값은 생략이나 또는 0을 해주면은 정확한 값을 찾아줍니다. 그래서 여기 나왔죠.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여기 홈에 가서 퍼센트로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이렇게 해주면 90%가 되겠고요. 다시 여기 선택하고 그 다음 거 선택하면 이와 같이 계속 여기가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면 첫 번째 거로 다시 돌려주고요. 다음에 함수 문제 아래쪽에 보면은 이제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이용하여 무게 감소량 95% 이상인 행 전체 다음 서식을 적용하시오. 글꼴은 파란 굵게입니다. 무게 감소량이. 자, 그래서 여기 옆에다 좀 놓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행 전체라고 그랬으니까요. 일단은 여기 데이터가 있는 행 전체를 마우스로 범위를 지정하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 조건부 서식이라고 했죠. 네, 홈에 조건부 서식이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고 새 규칙, 그 다음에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부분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 앞 안에 클릭하시고 무게 감소량 있는 첫 번째 셀을 클릭하고 F4를 두 번 누릅니다.
F4를 두 번 누르면은 요 내용을 검색을 하는데 좌우로 움직이지 않고 이 H열은 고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풀어줘서 이 검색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고 95 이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크다, 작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95라고 되겠습니다. 95%요. 95까지만 하시면 안 되고 95%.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서식, 그리고 여기 파란색, 그리고 여기 굵게 이렇게 하고 확인, 파란색 굵게, 여기 파란색 굵게 하고 또 여기에서 확인 이렇게 하면 95% 있는 행 전체가 이렇게 파랗게 표시가 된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번 문제가 완성이 됐는데 여기 지금 바깥으로 빠져나갔네요. 전체적으로 크기는 혹시 글자 중에서 그런 부분이 없나 확인해 보시고, 네, 없으면은 여기에 원본의 내용을 잠깐 보시면 원본은 소비자까지 여기 나왔네요. 그거하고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비 정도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 가져와서 그 옆에다가 이렇게 맞춰주면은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죠. 이상 1번 문제풀이 같이 해봤습니다.